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종목 LS머트리얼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LS머트리얼즈의 현재 주가는요, 어, 예상대로 여기 녹색 육십일선이요, 이 만 이천 원 구간을 지켜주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근데 사실 뭐 어제 같은 경우에는요, 이 LS머트리얼즈의 뭐 어떠한 이슈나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시장이 그랬습니다. 네, 미국 증시도 그랬고요. 뭐 테슬라가 하락하면서 국내 이차전지 관련주들, 리튬 관련주들 전반적으로 다 약세를 보였거든요. 그래서 어, LS머트리얼즈도 그와 마찬가지로요. 그냥 시장 분위기에 같이 하락했구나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딱히 어떠한 부분이 크게 안 좋았다, 문제가 있다 싶은 그런 움직임은 아니에요. 자, 지금 제가 매 영상에서요, 거의 뭐 녹음기 수준으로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LS머트리얼즈는요, 결국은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지금 이런 흐름들 속에서도요, 우리가 이 LS머트리얼즈의 전망을 좋게 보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에이아이디씨, 에이아이 전력. 이와 관련해서요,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기업이 바로 엘에스그룹이고요. 이 엘에스그룹사들 중에서도 결국에는 LS머트리얼즈가 가장 강하게 움직일 거기 때문에요. 자, 최근에 나온 기사를 하나 볼게요. 서해안 전력 십일조 시장 열린다. 전력업계 빅딜 예고라는 내용의 기사죠. 자, 내용을 보면은요, 호남에서 생산된 전력을 수도권 반도체 클러스터에 공급하는 서해안 해저전력 고속도로 사업이 본격 추진된다. 네, 이천삼십육 년까지 총 육백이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해저 송전망을 구축하는 것으로 민간 기업 참여가 확대되면서 최대 십일조 원 규모의 시장이 열릴 전망이다. 특히 최근 해상풍력특별법의 국회 통과로 인허가 절차가 간소화되는 만큼 시너지 효과도 기대된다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이렇게 좀 내려서 보시면요, 여기 기사에서 아예 직접적으로 사명이 언급이 되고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내용 나와 있죠. 이 사업에서 가장 직접적인 수혜를 볼 기업으로는 LS전선과 대한전선이 꼽힌다. 전 세계적으로 해저 케이블 생산 기업은 대표적으로 여섯 곳인데 한국에서는 LS전선이 꼽힌다. 네, LS전선이 바로 그냥 언급이 되죠. 그리고 이와 같이 언급이 되는 게 또 뭐가 있어요? 엘에스 마린솔루션. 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죠. 이 전기 포설 쪽으로는요, 이 마린솔루션이요, 국내 원탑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서해안 해저 전력 고속도로 사업으로 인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으로요, 이 LS전선하고 엘에스 마린솔루션이 직접적으로 언급이 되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또 이와 관련해서요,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그리고, 어, 반도체 산업과 연관된 기업들도 안정적인 전력 공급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또 여기서 뭐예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쪽으로 해서요, 엘에스 일렉트릭이나 LS머트리얼즈 등 이 여러 기업들이 또 좋은 어떤 이 수주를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이 엘에스 머티리얼즈의 울트라 커패시터, 이 울트라 커패시터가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곳이 어디예요? 일단은 신재생 에너지, 이 그 해상풍력 터빈에도 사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여기에도 사용이 되죠. 그리고, 어, 에이아이 반도체 쪽으로도 핵심 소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계속해서 재료나 모멘텀 쪽으로요, 이 좋은 소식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이제 이 삼월부터는요, 본격적으로 정말로 다른 그런 흐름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러한 근거들을 토대로 이 엘에스 머티리얼즈의 주가는 분명하게 상승을 할 거예요. 하지만 이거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이 단기간 내에 장대 양봉 쫙쫙쫙 뽑아내면서 가는 그런 흐름을 만들기는 어려워요. 이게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어느 정도의 이 시간이 필요하다는 부분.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솔직하게 지금 이미 많은 분들이 지금 강제적으로 장기 투자를 하고 계시겠지만 이 엘에스 머티리얼즈는 단기적 흐름으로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조금은 긴 호흡으로요. 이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가져가야지만이 이 수익을 확실하게 챙겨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엘에스 머티리얼즈는요, 명확하게 저점 바닥 구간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을 지켜주고 있는 거예요. 이 밑으로 주가가 더 추가적인 하락을 보이지는 않을 겁니다. 자, 이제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이 타점만 잘 잡아가면서 대응을 해 나간다라고 하면은요, 어, 조금은 이 시간이 걸릴지라도 확실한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오랜 시간을 투자를 한 만큼 그 투자에 걸맞게 좋은 상승 수익이 나와줄 거고요. 그 수익을 놓치지 않고 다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계속해서 이 카카오톡 소통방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관련한 뉴스, 이슈, 재료, 일정 등의 이런 정보들, 그리고 뭐 수급이나 기타 변수에 따른 타점, 대응 전략 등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이 서포트를 해드릴 거니까요. 아직까지 이 카카오톡 소통방에 입장하지 않으신 분들은요, 어, 지금이라도 입장하셔서요, 우리 LS머트리얼즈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관련된 정보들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는 카카오톡 소통방 입장 신청 방법은요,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구일삼 일육칠일 여기로 숫자 오 번 또는 종목명 메시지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카카오톡 소통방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도 드리고 있죠. 추천해드리는 종목은요, 뭐 단순하게 아무 종목이나 그냥 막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 단기적으로 수익이 날 만한 종목들을 선별해서 추천을 드리는데, 어, 저희가 직접 개발에 참여한 이 에이아이 매매 프로그램을 통해 분석된 내용을 토대로 종목을 선별합니다. 이 에이아이 매매 프로그램을 통해서 확인된 종목들을 제가 한 번 더 검토를 해서 선별을 해요. 그리고 그 종목을 공유를 드리는 거고요. 어, 지금처럼 제가 정보방에 공유해드리는 종목으로 만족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만, 혹시나 나는 이 에이아이 매매 프로그램 직접 이용을 해보고 싶다, 어, 체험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무료 체험도 가능하시니까 편하게 메시지 남겨주세요. 참고로 이 에이아이 매매 프로그램에는요, 우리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이 자동 매매 기능까지 제공이 되고 있어요. 자동 매매 기능을 같이 이용하시면 일일이 매수 매도에 신경 쓸 필요가 없고 또 기계적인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요. 약수익이지만 꾸준한 수익을 통해서 이 시드를 불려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어, 실제로 제가 하루 동안 매매한 실시간 자료를 보게 되시면요, 꾸준히 이 수익이 불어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어, 물론 손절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마이너스, 파란색으로 금액이 좀 빠지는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솔직하게 제가 영상 편집하면서 수익 나는 부분만 편집해서 보여드릴 수도 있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없게끔 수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가감 없이 그냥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프로그램 체험해보고 싶으신 분들 무료 체험 가능합니다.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구일삼 일육칠일 여기 전화번호로요. 대응 전략 자료 원하시는 분들, 에이아이 매매 프로그램 체험 희망하시는 분들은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